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 to you.
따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
세상에 맛있는 케이크 다 먹어보게 생겼네요, 오늘. 네.
축하해요, 우리 클로이.
감사합니다. 네, 네, 소원은 네, 예쁜 아기 갖게 해주세요.
소원 비세요.
폐활량 기르세요. 아니, 우리 소원쌤 여기다가 티라미수 다 흘린 거 아니야?
뭐 나온 거 아니야?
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네? 소감이요? 아니, 우리 또 어차피 거기 가서 파티 할 텐데 뭘 또 이렇게 준비하셨습니까?
아,
오늘 의상과 찰떡이야.
티라미수로? 아, 티라미수룩이요?
의상 노렸어요.
아, 노렸어요?
Yes.
아, 알겠습니다.
예, 수호가 직접 골랐대.
아, 진짜?
가게에서 제일 비싼 걸로 달라고 했어요.
아!
딴 거 필요 없고, 제일 비싼.
아, 결국은 가격 안 보고?
네, 제일 비싼 걸로 달라고.
아, 수호쌤이 이러기 쉽지 않은데 제가 정말 잘 살아왔다.
네.
오늘 정말 행복한 하루 보냈고요, 여러분들.
네.
네, 다 저기 쪽으로 가셔서 사진 한번 찍으시죠?
네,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죠.
네, 알겠습니다.
다 사랑합니다, 우리 클로이.
사랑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태태미 생일 축하합니다.
BGM!
아, 최태미 너무 웃기다.
최태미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잘 태어났어. 아. 아니, 뭐, 나이트야? 다 같이 춤추셔야죠, 네.
네.
아니, 자기 생일에 이렇게 춤추는 사람 처음 봤어.
저 주인공 집중형이라서
최태미 한마디 해주세요.
최태미 한마디 해주세요.
잘 태어났어. 어?
왜 울어요? 아.
연기하는 거 아니야?
안 울어요.
줄 알았어. 그래놓고 우는 거야?
연기.
생각지도 못했고.
눈물 연기 잘 못하시네.
아, 또.
네.
예! 생일 축하해요.
축하드립니다.
잘 태어났어.
잘 태어났어.
잘 태어났어.
영웅 와서 첫 생일이잖아요, 태미쌤.
네.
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.
되게 예쁘게 나온다.
생각지도 못해서 너무 놀랐고요.
기대한 거 아니고요?
전혀 솔직히 좀 하긴 했어요. 근데 생각지 못한 타이밍에 또 역시 이벤트의 귀재들이셔서 네, 그래서 전 진짜 깜짝 놀랐고 아까 눈물이 찔끔 나더라고요.
네, 그럼요. 네.
정말 영웅 충성충성.
<laughs>
뼈를 묻어야지.
아, 뼈!
축하, 축하, 축.
네, 뼈까지요? <laughs> 네.
<laughs> 잘 태어나.
잘 태어났어. 오늘 한 5번 얘기했어.
축하해, 태미.
고맙습니다.
저는 왜요?
태미쌤한테 메시지 남겨주세요.
아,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제가 너무 지켜보고 있는 게
네.
네.
보이잖아요. 좀 더 자연스럽게 하실 수 없을까요?
이 two shot이 진짜 낯설거든요.
네, 맞아요.
저는
저희가 첫 단추를 좀 잘못 끼워가지고.
아, 그래도 많이 친해졌잖아요.
맞아요. 과장님, 저 이거 보여주고 싶어요. 이웃나라 공주님한테 선물을 받았거든요.
우와. 축하, 축하, 축.
저희 반은 수학에서 다 나가서.
뭐였죠?
이게 저의 최애 젤리인 마이구미가 <laughs>
그러면 오케이.
저 상관
이렇게 교환으로 나오는, 자, 이거 누군지 맞춰보세요.
<laughs> 너무 귀엽다.
그냥 가져가면 돼요.
이웃나라 공주님이 누구신지.
네, 아, 제가 이름 써드릴게요, 선생님.
댓글로 맞춰보라.
애들 이름.
댓글로 맞춰주세요.
잠시만요. 태미, 너무 사랑하고 축하해.
아, 그거 아직 확인 안 했는데. 잠깐만요.
축복해. <laughs> 사랑으로.
가요.
안녕.